안녕하십니까, 설쌤입니다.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우리 친구들이 역할 영역에서 어, 인형 놀이를 하면서 소근육 발달을 도울 수 있는 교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어, 이 교구 이름을 저는 멋지게 꾸며주세요 라고 지어 보았어요. 저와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. 어, 여기 친구가 있고 밑에 머리를 장식할 수 있는 핀과 고무줄이 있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있는 핀을 빼서 친구들 머-, 머리에다 꽂아줄게요. 노란 핀도 꽂고 집게핀도 꽂고, 그리고 여기에 머리 고무줄로 이렇게 묶어줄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묶어줄 수도 있고, 어, 혹시 일곱 살 친구들 경우에는 이렇게 머리를 따볼 수 있는 친구들도 아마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. <laughs> 자, 이렇게 친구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여기 있는 친구 머리를 이렇게 꾸며주는 활동이고요. 이 활동을 통해서 친구들의 소근육 발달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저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멋진 만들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